자, 마이크. 네. 네, 맞습니다.
크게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서구장애인단체 총연합회장 이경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우리 부회장님께서 또 이뻐지셨다고 또 큰 소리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갑자기 힘이 납니다. 네, 우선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행사를 위해서 항상 같은 자리에서 변함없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우리 강범석 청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장애인단체 총연합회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 이번 행사를 멋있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노력해 주신 구청 담당자, 그리고 우리 가족, 마이크가 도움을 안 주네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에게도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행사를 위해서 여러 기관에서 후원해 주신 우리 후원자분들께서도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이번 저희 슬로건처럼 함께 가는 길, 평등으로 향하는 길이라고 해요. 그래서 다름을 넘어 함께 나란히 나아가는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자는 큰 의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장애인들이 사는 게 사실은 사는 게 아니라 살아 나아가기 위한 노력이라고 보여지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삶이 이제는 우리들만의 살아 나아가야 하는 삶이 아니라 슬로건처럼 함께 가는, 누구나 같이 가는 그런 세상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행사를 제가 준비를 했고요. 그 변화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 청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의장님, 그리고 이한종 부의장님까지 함께 해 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만이 아니라 1년 365일 지속적으로 저희와 함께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저희의 그냥 환영사는 간략하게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박수 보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구청장 강범석입니다. 오늘 날도
자, 박수 보내주세요.
궂은 날씨에 이렇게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모든 참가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우리 장애인 인권 증진과 복리 증진을 위해 애써주신 우리 이경임 서구 장애인 단체 총연합회장을 비롯한 모든 단체 회장님과 단체 여러분께 이 자리에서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이 행사를 이렇게 잘 준비해 주신 데 대해서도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우리 고선희 의장님과 이한중 부의장님을 비롯한 서구의 의원님들의 참석에 대해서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우리 최용배 회장님, 장경석 회장님, 우리 이순원 회장님, 이규일 회장님, 유대호 회장님, 우리 심설희 회장을 비롯해서 우리 장애인들을 위해 애써주시는 모든 단체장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범 장애인으로서 그리고 유공자로서 오늘 표창을 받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덕에 우리 서구에서의 장애인의 삶에 관한 벽은 조금 얇아지고 인권의식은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편견의 인식은 약해지고 장애인에 대한 인권은 더 많이 향상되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덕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서구도 계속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직 여러 가지 여건이 불비합니다. 조금 전 이경임 회장님 말씀대로 살아내는 중이시라는 말이 틀리지 않습니다. 아직 부족하고 저희가 해야 될 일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멈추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우리 서구에서는 몇 가지 새로운 제도를 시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우리 여기 앞에 많이 계신데 장애인 전동보장구 보험 가입 사업을 시작하려 합니다. 사실은 좁은 길이나 험한 데서 운전하시면서 굉장히 여러 가지 마음 졸이셨을 텐데 혹시라도 사고가 있게 되면 다른 절차 없이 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여러 가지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laughs> 네, 감사합니다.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동행하실 가족이 없어서 장애인 등록을 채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런 분들 대상으로 해서 연 4회까지 병원에 동행하는 서비스도 진행하려고 합니다. 현재 5군데의 주간보호센터를 통해서는 우리 장애인 가족을 두신 가족들이 안심하고 우리 가족들을 맡기고 또 그 가족들의 일상의 삶에 조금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우리 복지의 최고는 일자리라고 합니다. 현재 우리 장애인 공공형 일자리 사업으로 약 100여 명, 97명 정도가 현재 일을 하고 계십니다. 더 늘릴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서구는 장애인 전담 직업 상담사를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내 유일합니다. 이를 통해서 장애인 취업을 원하는 장애인들에게 일자리를 알아봐 드리고 있습니다. 연간 70여 명 이상의 그 일자리 매칭에 성공하고 있고요. 또 매월 19일에는 찾아가는 취업 상담실 19데이라는 말로 저희 상담사가 직접 취업을 희망하시는 장애인과 함께 해당 업체를 방문해서 여러 가지 절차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부족합니다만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여러분들을 위한 복지 인프라 구축에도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서구에서는 두 번째 장애인 복지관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장애인 행복 드림 센터를 준비 중에 있는데 건물의 규모가 크다 보니까 예산 확보의 문제로 당초에 약속드린 시간보다는 조금 늦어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현재 여러 가지 절차를 우리 구의회와 인천시와 함께 잘 상의해서 진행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게 완성이 된다면 현재 운영 중인 발달장애인 평생학습센터 그리고 같이 준비 중인 공공형 치매 요양원인 치매 안심누리와 함께 우리 어르신과 장애인들이 함께 여러 가지 복지 혜택, 복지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복지 종합 타운을 구축할 생각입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우리 서구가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함께해 주시고 필요한 것을 말씀 주시고 혹시 저희가 잘못하는 게 있으면 지적을 해주시면 저희가 기꺼이 수용하고 받아들여서 정책으로 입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신체적, 경제적, 문화적 차이와 상관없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디에서나 국민으로서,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삶의 질을 누려야 한다고 믿습니다. 가장 건강하고 가장 행복한 사회는 사람의 몸과 같다고 합니다. 우리가 눈이 아프고 다리가 아프고 뿐이 아니라 손톱 밑에 가시 하나가 박혀도 고통스럽고 불편합니다. 그것들은 나 스스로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사회적으로도 사회 어딘가가 힘들고 고통스럽고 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그 고통과 불편을 해결하도록 사회 전체가 나서는 사회, 그것이 진정한 선진 사회이고 편안한 사회이고 선진적인 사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앞에 계신 단체장님과 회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구의원들 보단 시구의원님들 보단 국회의원님들 포함한 모든 분들과 함께 더 노력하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부족합니다. 더 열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우리 모두가 편안하고 행복할 수 있는 서구 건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들 하루를 좀 위로하고 서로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는 그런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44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 및 장애인 한마음 행사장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행복한 봄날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서홍석 서구청장님의 멋진 축사. 고맙습니다. 다음.